손님들 잡네.
꿀이에요, 꿀?
응, 이백 개.
우와.
꿀 떨어지는 과일 로즈애플. 이제 오시는 분들한테 떡이랑 같이 나눠드리려고 했어. 꿀도 요거 어저께 양봉해가지고 오늘 딱 맞게 왔어.
우와. 오. 파야 맛있어요?
<laughs> 그냥 참외맛 좋아하시는 분은 좋은데 나는 약간 딱딱 아삭아삭한 그거라서 이가 안 좋아서. 근데 맛있어.
음. 오늘 오픈했는데 기분이 어때요?
좋아. 좋은데 너무 힘들어. <laughs> 옆집에 파리바게뜨 사장님이 아침부터 빵이랑 커피 주셔가지고 먹고 진짜 많이 받았어.
우와.
그리고 사실 사 개월 전에 우리가 자의점 오픈했잖아. 그래서 너무 염치가 없어가지고 거의 연락을 안 했는데 저렇게 또 많이 가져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네.
어, 시끄러워. 떨리세요?
아니, 아, 근데 아침에 진짜 긴장 많이 했는데 그냥 많이 와주겠지 알고 있는데 괜히 또 세 번째 괜히 아씨 또 안 오면 어떡하지? 긴장되다가 한번 폭풍같이 호라 이렇게 막 몰아치니까 힘들어.
바빴어요?
어, 막, 막 몰린 건 아닌데 쉴 새 없이 나가시고 나가시고 또 들어오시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또 기존에 왜 안동에서 도청점 고객님들이 배달을 했잖아. 배달 같은 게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현직 씨도 계속 배달 돌고 이제 팀장님까지 물류팀에서 지원 나왔잖아. 또 배달 나가시고 과일도 아까 너네 들어올 때 한 번 더 들고 들어왔잖아.
맞-
아침에 단체로 천혜향 박스 선물 나가가지고 커팅도 이제 지금 컵과일도 너무 횡하거든. 그래서 다시 작업해달라고 지금 본점의 친구들 다 뺏어오고 <laughs> 물류팀의 친구들 다 뺏어오고 옆집에 그냥 떡 돌리러 가는데 공사하는 동안 너무 시끄럽게 해가지고 일단 돌리고 올게. 떡도 열심히 돌리고 와.
저희 일 층에 로즈애플 과일 가게에서 왔는데요. 저희 이번에 이제 개업해가지고.
안녕하세요. 근데 진짜 코로나인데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근데 확실히 코로나가 심해서 그런지 예전보다 오픈하면 오픈, 그러니까 방문 손님보다는 배달 손님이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덕분에 오픈 잘했어. 그래도 손님들 많이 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 바구니도 완성됐어. 너무 이쁘지 않아?
네, 예뻐요.
여기서 봐줄래? 니 바구니 보이나?
<laughs> 아니, 뭐요?
어? 진짜 웃긴다. 진짜 의미 없이 반응한다. 이거 봐봐. 우리 집에 있던 그림도 가지고 왔어.
우와.
커팅이 오늘 인기가 엄청 많은 것 같아. 수박도 지금 더 썰어야겠다. 주방으로 가실까요? 이거 봐. 위에 영어 학원인데 애들이 우리 로즈애플 이사 온다고 선생님하고 애기들하고 그림 그려서 선물로 줬어. 너무 귀엽지 않아?
우와.
로즈애플 웰컴 환영합니다. 감상 영어 이사정. 애기들 자기 영어 이름도 다 있어.
아, 진짜.
조이, 은서마. 고마워. 내일 이모가 한턱 쏜다. <laughs>